애교죠? 따랑 시작. 내 순정 몰라주시면 끝까지 몰라주시면 그래갖고 사랑 바꿨어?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을 사랑받으라고 맛소금 삼행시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애인 버전이 있어요. 애인 버전. 자, 맛소금 운을 띄워보시죠. 맛도 좋고 소리도 예쁠까? 금방 했는데 또 하고 싶네. 여러분, 우리가 마누라지만 애인처럼 잘해야 해. 내 순정 몰라주시면 끝까지 몰라주시면 하면서 눈을 떴다 감았다 그러지. 그거 잘해야 된다. 알겠죠?